아들, 오늘은 요즘 대세인 스트라이커 몰빵에 대해서 살펴보자. 현재 공격 1위는 뮌헨 스쿼드 4,500억 중 40% 이상인 2,000억을 내반에 몰빵했고, 공격 2위는 유벤 스쿼드 1조 2천억 중 30% 이상인 4천억을 호날두에 넣었더라. 아빠는 토트넘 2,400억 스쿼드에 60% 이상인 1,500억을 손흥민 선수에 넣었다.
아빠 술 취해서 엄마랑 싸우다 팅갈한 줄 알았더니 다 이유가 있으셨네요.
아빠 유튜버 다 됐다. 사실 팀가라고 손흥민 선수에 몰빵한 거는 술 먹고 실수한 건데, 아빠가 금액별 랭커의 스쿼드를 캡처한 영상에 팀 가치가 얼마인데 스트라이커에 그렇게 몰빵을 하냐고, 진짜 스쿼드를 못 짜시네요 하는 악플이 달렸더라고. 아빠도 솔직히 이 랭커 이상하네 라고 생각했었는데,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어차피 같은 가격에 고만고만한 스쿼드 짜는 것보다 가장 중요한 스트라이커라도 몰빵해서 정상적이면 7천억 스쿼드해야 아빠 같은 1,500억 손흥민 선수 써야 하는데, 그냥 손흥민 선수에 몰빵하니 팀 가치는 2,500억이라도 스트라이커만은 7천억 스쿼드잖아.
아빠 술 먹고 실수해놓고 포장하려니 내용이 정말 기네요.
손흥민 선수 사서 공격 첫 경기를 했는데 골을 너무 많이 넣는 거라 아무리 편집을 해도 영상이 너무 길더라. 아빠도 이렇게 긴 영상 오랜만이다. 계속 상대편이 나간 거 아닌지 들어가 봤는데 보통 이 정도면 나갈 만도 한데 이분이 더 대단하더라. 공경에서 만난 건데 왜 안 나가시는 건지 아빠는 컴퓨터랑 경기하는 거 아닌가 계속 확인하게 되더라.
아빠의 몰빵은 실수한 거고 별로 논리적이지도 않은데 끝까지 밀고 가시네요.
어차피 우리 영상 댓글도 안 달리는데 악플이라도 좀 받자. 아빠 말 믿고 스쿼드 짜는 분들도 별로 없지만 생각보다 랭커 스쿼드들 보다 보면 몰빵한 스쿼드들이 많이 있다. 아빠가 손흥민 선수에 몰빵했으니 체감도를 한번 살펴보고 다시 영상 만들어볼게.
아빠, 우리 영상 평균 시청 시간이 40초인데 이 정도면 다 영상 안 보고 나갔을 것 같네요.
알았다. 어차피 지금 아무도 안 보고 있을 테니 이제 우리도 말 그만하고 주말이니 치킨이나 먹으러 가자.